예. 아는 사장님 부탁 때문에 밥 먹고 쉬었다가 재판 좀 받으려고 그러는데 또 갑작스럽게 연락이 와갖고 가까운 거리라 오다 보니까 집에서 또 재판 못 받았잖아. 예, 뭐 겸사겸사 남 집에서 재판 받으면은 뭐 잘 풀린다고 그런 얘기 있잖아. 이 남 집에서 또 재판 받고 있어요. 차에서 내 수건하고 챙겨왔지. 재판 받고 또 씻어야 되잖아 또. 이게 내 수건이야. 어, 구리구리한 거는 여기 거고. 어, 화장실 좀 봐요. 사분의 삼 평만 해, 평수가. 예! 하, 재판 받고 개골목길 또 나가야죠. 좀 이따가. 운전 잘해야지. 똥차 하나 끌고봐 또 미친 짓 하는 거야. 항상 말년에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듯이 조심조심. 두 달 남았어. 마칠게요.